안녕하세요. 희양이에요. 저 굿실 오프라인 매장인 부티크 굿실에 다녀왔어요. 이번엔 혼자가 아니라 친정엄마랑 남편이랑 같이 다녀왔어요. 엄마는 조끼 뜨시던 실이 다 떨어져서 그거 사러 오신 김에 실 구경도 하고 계시고, 남편은 제가 맨날 굿실 굿실 거려서 그런지 그냥 기웃거리며 구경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실 매장엔 처음 들어온 거라 신기할 거예요. 뒷짐지며 뜨시고 계신 편물을 봉다리에 넣어서 달랑달랑 쇼핑하고 계신 엄마의 뒷모습 진짜 사랑스럽네요. 오 개월 만인가 간 거였는데 역시나 실들과 사장님 그리고 귀여운 아깽이 녀석들이 절 반겨주고 있네요. 진열되어 있는 실들은 매장에 놓여있는 저울에 재서 무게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연습용으로 사볼 실의 무게를 확인하고 있어요. 매장 구석에서 이러고 있는데 이 아깽이 녀석 새끼 낳았다고 에스엔에스에서 글을 본 것 같은데 어느새 커가지고 장난치재요. 제 신발에 붙은 털이랑 액세서리가 쟤한테는 장난감인 듯 자꾸 달려들어서 좀 놀아줬어요. 개만 키워봤지 고양이는 아직 낯설어서 만지지는 못하고 그냥 놀아주기만. 어째 제가 더 신난 것 같죠?
네가 지금 뜨고 있는 실이 이런 실이냐?
여튼 계산을 다 하고 나오려는데 이 녀석이 제 가방을 붙들고 안 놔주네요. 고양이 팔을 잡아서 살짝 들으면 금방 빼겠지만 소심한 저는 장난감으로 유인을. 그렇게 실쇼핑을 마치고 서비스 실 한 개씩 득템도 해서 매장을 나왔어요.
그런 거 가져가면 돼.
오케이. <laughs> 안녕.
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생선구이집 기깔나게 하는 데가 있어서 그거 먹으러 갔어요. 이천에 있는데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이고 시간은 이십오 분 정도 걸려요. 혼자 다닐 때는 실 사고 바로 집으로 가기 바빴는데 이렇게 같이 오니까 밥도 먹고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
오가생선구이전문점인데 엄마가 엄청 좋아하세요. 다음부터 약간 코스처럼 될 듯한? 한상 차려 나오는데 엄마가 밥이 맛있다며를 시작으로 뽀지게 식사하고 집으로 올라갔어요. 실 사와가지고 간단하게 촬영까지 해봤어요. 엄마 거는 엄마가 가지고 가셨고 제 거만 보여드릴게요. 따뜻하게 무차 하나 타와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 제가 좋아하는 클래버울 콘사예요. 클래버울 볼실부터 좋아하기 시작했지만 제가 요 콘 모양으로 한 네 콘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 콘. 그치. 노랑색, 핑크 색깔. 이게 지금 두 콘째거든요. 똑같은 색으로. 제가 이걸 왜 똑같은 색으로 또 사-, 샀냐면 그 형태의 니트라는 책이 있어요. 그 책 속에 요 볼레로 가디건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따로 완성이 되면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게 바늘이 걸려 있어가지고 지금 입어볼 수는 없거든요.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 제 몸 사이즈에 맞춰서 이걸 뜨려고 하니까는 한 콘으로는 좀 부족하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팔통이 진짜 크거든요. 팔통이 거의 좀 날씬한 여자의 정말 허리둘레 마냥 이렇게 팔통이 넓게 뜨는 옷이어가지고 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한 콘 가지고는 음, 팔 한쪽 팔을 뜨고, 어, 나머지 한쪽 팔을 뜰 때 좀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서 한 콘 더 사서 지금 뜨고 있어요.
클래버울 실이 좋은 이유는 일단 실 두께가 제가 원하는 두께예요. 요즘엔 얇은 실을 많이 쓰고 있는데 대바늘 삼 밀리미터로 떴을 때 편물의 느낌이 좋고 강아지 옷을 뜨기에도 적당한 두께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실에 광택감이 돌아서 옷을 만들어 놨을 때 촤르르르한 느낌이 좋아요. 단점이라면 실이 좀 무거워서 축축 처지는 감이 있어요. 큰 편물을 만들지는 못하겠더라고요. 그럴 때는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 저희 친정 엄마처럼 모헤어를 한 가닥 섞어서 뜨시면 가볍게 뜨실 수 있어요.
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는 실이고 요거 실 남으면 그 강아지 옷도 같이 한번 떠보려고요. 그래서 요거 클래버울 콘사 하나 사왔고 베이비 로얄 코튼일 거예요. 거기서 L과 M이 있는데 그거는 두께 차이예요. 근데 저는 M이에요. 얇은 실. 봄이 되기도 했고 좀 면사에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도 지금 면사고 얘도 면인데 이번에 베이비 로얄 코튼에서는 좀 이렇게 베이직한 색감으로 골라봤어요. 그래서 요렇게 두 색깔. 배색을 할 생각은 없는데 일단 좀 비슷한 색으로 사오게 됐어요. 요거 단독으로도 써봤었는데 이거 단독이랑 아니면 뭐 키드 모헤어를 섞어서도 떠봤었는데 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단독으로 한번 옷을 떠보려고요. 느낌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처음 볼실을 만져봤을 때는 좀 거친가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얘는 세탁을 딱 하고 나면 그냥 면이에요. 아주 아주 부드러워요. 그래서 요렇게 면사도 사왔고 이거는 라샤 코튼인데 제가 그냥 틈만 나면은 가서 사오는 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봄이기도 했고 봄에 맞게 요런 색으로 사와봤어요. 이것도 옷을 떠보려고 사가지고 왔어요. 봄 되면 강아지들 옷도 확실히 그 소재의 변화가 많이 생기더라고요. 편하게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로는 면이 적당한데 라샤 코튼은 색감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라샤 코튼하고 이 베이비 로얄 코튼하고 느낌이 좀 달라요. 어떻게 다른지는 좀 만져보시고 사용해보셔야 아시겠지만 두께는 라샤 코튼이 조금 두꺼운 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바늘은 어, 얘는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뜨니까는 아주 낭창낭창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라샤 코튼 같은 경우는. 근데 베이비 로얄 코튼은 삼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해야 되는 그 정도 두께감이에요. 얘는 삼 밀리미터고 얘는 삼 점 오 밀리미터고. 그래서 얘도 느낌이 너무 좋은 실이기 때문에 좀 떨어지면은 다시 구매해오고 그러는 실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라샤 코튼을 구매해왔고요. 그리고 요 밑에 보이는 게 수면사예요. 수면사, 뭐 소프트 베베 뭐 그런 게 수면 양말 소재로 되어진 그런 실인데 채도가 낮다고 해야 될까요? 약간 이런 색깔로 사왔는데 얘는 제가 바라클라바를 뜨려고 사온 실이에요. 제가 이번에 캠핑장 다녀와가지고 바라클라바를 너무너무 잘 썼어요. 너무너무 잘 썼는데 좀 수면사로 쓰면 바라클라바를 불멍할 때나 밥 먹을 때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저녁에 잘 때 할 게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평상시에 쓰던 것을 잘 때 쓰려니까 좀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은 이런 거 한 개만 떠놓으면 누군가 눈을 째리고 쳐다보기 때문에 두 개를 뜰 생각으로 실을 이만큼 사왔어요. 굿실에서 수면사는 처음이라 실이 어느 정도 들지 모르겠는데 뜨다가 실이 모자르면 그때 더 주문하든가 해야겠어요. 사월 달에도 캠핑이 예약되어 있어서 사월 달이 되기 전에 호다닥 떠야겠어요. 아, 정말 이렇게 뜰 게 생기면 신나요. 제가 수면사에 대한 경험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왜냐면 수면사 같은 경우는 코가 잘 보이지 않아서 저는 이런 실로는 그냥 목도리, 저 지금 이거 목도리 하고 있는데 그때 보여드렸잖아요. 그냥 뭐 가터뜨기나 아니면 한 코 고무뜨기, 코 모양이 보이지 않더라도 한 코 고무뜨기로 떠가지고 이렇게 목도리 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. 그래서 제가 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떠서 선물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목적으로는 수면사를 소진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, 그 외에 이렇게 바라클라바, 뭐 모자죠. 그런 걸로 떠본 적은 한 번도 없-, 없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. 그래서 그 이유는 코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얘가 이렇게 떠놓고 나면 여기 털실이 뽀글뽀글 올라온 것 때문에 코가 안 보여요. 그래서 제가 손으로 잘 만져가면서 떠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이 지금 좀 나네요. 그래서 한번 떠볼게요. 이거 떠보고 느낌이 어떤지 알려드려 볼게요. 방한용으로 바라클라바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수면사 다섯 벌 사왔고요. 그 여기 있는 거는 빈티지 페이퍼얀? 페이퍼얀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방 만들 때 쓰는 뭐 알로아 실이라든지 그런 거랑 느낌이 진짜 다르더라고요. 종이도 말려 있는데 그 종이를 감싸고 뭐 실 같은 게 하나가 더 감겨 있-, 있어요. 되게 좀 특이하더라고요. 보통 막 알로아 실이라든지 뭐 걔네가 정확하게 종이는 아니고 종이 느낌이 나는 그런 실이긴 하지만 그 종이 같은 게 종이 같은 걸로만 돼 있는 실이잖아요. 근데 얘는 종이 같은 거에다가 실이 하나 더 감겨 있어요. 한 줄인지 두 줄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감겨 있어가지고 거기 실 구경하는 곳에 요 실 앞에 이렇게 샘플로 조그만하게 사장님이 떠놓으시잖아요. 코바늘로 작업을 해놨는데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. 저희가 캠핑 다닐 때 쓰는 선반이 있는데 그 선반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그 사이가 구멍이 되게 커요. 그래서 뭘 올려놨을 때 좀 불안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거기 테이블 매트처럼 매트를 만들어가지고 위에다가 좀 선반을 쓰려고 얘를 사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다 두 볼 두 볼을 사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어서 얘만 두 볼이고 나머지는 한 볼씩만 사오게 됐어요. 하얗거나 밝은 색이면 좋을 게 없어요.
선반에 그릇이나 조명들 정도만 올려놓고 쓰기 때문에 많이 더러워질 일이 없기도 하고 선반에 매트로만 쓸 건데 뭐 굳이 깨끗하게 쓸 필요 있을까 싶어요. 혹시 모를 더러워짐에 대비하고자 그냥 좀 자연색으로 실을 골라온 거예요.
그래서 사장님께서 물이 닿아도는 되는데 막 물빨래를 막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어차피 종이로 만든 실이라 그렇게 강하진 않을 거라서 저도 캠핑 용품을 막 빨아서 쓸 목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. 그냥 단순히 물건을 올려놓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이게 아주 적당하다 싶었어요. 그렇게 해서 빈티지 페이퍼얀? 뭐 이런 실을 네 벌을 사왔고요. 그 여기 위에 있는 콘사 두 개는 얘 같은 경우는 세일 코너에 있는 콘사에서 집어온 거예요. 한 콘에 만 원짜리고요. 그냥 무난무난한 색상으로 샀는데 이게 아마 램스울 실일 거예요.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은 그런 실이에요. 좀 까실까실한 실인데 왜 이런 실을 샀냐면 이번에 굿실에 갔을 때 목적은 일단은 이 클래버울 콘사 쓰고 있던 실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얘를 사오는 게 제일 첫 번째 목적이었고, 그 다음에 바라클라바를 만드는 실을 하나 사오는 거, 그리고 연습용 실을 사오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번에 갔거든요. 연습용 실이 따로 필요하더라고요. 늘 제가 잘 영상에 올리는 그런 옷들은 다 완성돼가지고 연습을 여러 번 해서 만들어진 옷을 보여드리는 건데 그거를 만들기까지는 연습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세일할 때 가가지고 이런 세일 실들이나 막쓸 실을 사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때도 다행히 그 콘사를 모아놓고 판매하고 계시는 게 아직까지 하고 계셔서 이 연습용 실을 사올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연습용으로만 쓸 실이고 좀 까칠까칠하거든요. 연습용으로 실을 사오긴 하는데 너무 거친 실을 사오면 손이 많이 상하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거친 느낌, 너무 저렴해도 안 된다 라는 거를 좀 제 손이 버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거친 느낌의 실을 사왔고, 얘는 저희가 이제 실을 다 구매하고 나니까 사장님께서 서비스 실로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골라온 실이에요. 어. 그냥 얘는 제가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은 느낌의 실로 사온 건데 얘도 이제 그렇게 연습용으로 쓰려고 골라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갔던 굿실에 갔던 그 목적을 다 이루고 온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이제 뜨개 할 일만 남았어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